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헌혈을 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예전에 기아 자동차가 여기 보시면 로고가 기아 차로 로고 바뀌었고 기아로 바뀌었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예전에 화성 기아 자동차 화성 공장에서 화성 오토랜드, 기아 화성 오토랜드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노동조합과 헌혈, 우리 한마음 혈액원과 같이 연계를 해서 지금 헌혈을 하고 있습니다. 어, 코로나 시국, 시국이어서 헌혈이 좀 부자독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헌혈하는 방법, 그리고 헌혈하면 좋은 이유에 대해서 헌혈을 하면 직접 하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 보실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쭉 보면, 자, 보시면 여기 보면 깜부기 헌혈 브랜드, 헌혈하고 선물도 받자. 그리고 헌혈 기념품도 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헌혈 한번 하고 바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로 하면, 실내에서는 마스크를 내니까 자, 올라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이게 문진표 작성하면 되나요?
예, 그쪽에 앉으시고 여기 이름 주인번호 쓰시고 시작하게 하시면 됩니다.
예. 자, 여기 보시면, 예, 여기 문진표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개인정보니까. 어, 자, 혈압을 재어서 정상이 나와야만 헌혈이 가능합니다.
제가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요. 네. 스물두 번 해보셨어요? 스물두 번? 네. 아니야, 스물여덟까지 봤는데? 어, 그, 스물두 번 헌혈하셨고 그 사이에 오셨을 때 안 되셔서 가신 적도 아마 있으실 거예요. 헌혈하신 거는 스물두 번. 백이십오, 팔십. 스물두 번 맞나? 네, 아니, 그랬나? 네.
자, 이제 헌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핏줄 잘 나오는 사람 좋죠?
아, 네네. 소독할게요. 손 움직이시면 안 돼요.
핏줄 나와라.
거의 다 하셨어요. 어, 이제 날 거예요. 금방 나와요. 여기서 십 분 누워 있다가 내려오실 거고요. 물 많이 드시고
안에 따끔할게요. 안에 따끔.
운동이나 음주는 오늘은 안 되세요.
눈 뜨셔도 돼요.
이 전혈 사백 얘기하는 거예요?
네네.
전혈 사백 밀리리터.
중간에 불편한 거 없으면 말씀해주세요.
네. 네, 오늘은 헌혈 기아에서 스물세 번째 헌혈하고 있습니다. 전혈 사백 밀리리터. 권사님, 헌혈을 하면 좋은 게 뭐 있어요?
헌혈하시면 좋은 점, 네. 혈액 속에 중금속이나 그런 물질들이 있을 수 있는데 헌혈을 하면 혈액이 빠져나오고 다시 몸 안에 새로운 피가 생성이 돼요.
네. 예.
그렇다고 헌혈을 한다고 위험한 건 아니에요. 몸 안에 저장되어 있는 이제 여유에 있는 피를 뽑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시고 오히려 건강하시고 저희 직원들도 헌혈을 주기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헌혈을 하시고 나면 저희가 증서를 드리는데 가지고 계시다가 주위에 아픈 분들이나 본인이 필요할 때 그거를 이제 제출하면 본인 부담금을 제주거든요.
어, 본인
요즘에는 코로나라서 혈액을, 혈액이 많이 부족해 병원에 하시는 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정작 필요할 때는 이제 지정헌혈이라고 가족분들이나 주위의 분들이 헌혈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
혈액이 부족해서. 네. 그래서 많이 하시면 좋으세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헌혈을 하면 좋은 이유는 그 몸 안에 새로운 그 불순물을 빼내고 새로운, 아, 불순물 아니고 이제, 어, 이제,
몸 안에 있는 새로운 혈액이 생성되고 불순물은 아니고, 네, 새로운 피가 생성되고 또 오히려 철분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혈액이 끈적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러면은 이제 위험한데 오히려 그럴 때는 헌혈을 한 번씩 주기적으로 해주시면은 좋으세요.
그러니까 헌혈하면 잔, 잔여 양을 빼기 때문에 새로운 피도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그 뭐야, 철분치가 또 너무,
네, 위험하지 않아요. 네. 철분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혈액이 끈적해서 이제 위험할 수가 있는데 그런 분들은 헌혈을 또 한 번씩 해주시면 좋으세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헌혈하시기 전에 철분 검사를 하고 하기 때문에 어, 빈혈 있으신 분들은 헌혈을 하는 게 아니라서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아, 그래? 예. 아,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히려 헌혈을 주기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건강 관리를 하세요.
어, 그렇죠. 헌혈, 헌혈하기 위해서.
약을 먹기 전에 예, 운동을 열심히 하고 또 이제 술을 안 드시는 분도 계시고 오히려 운동을 하시고 또 헌혈하고 나면 검사 결과가 나오잖아요.
어.
그거 보시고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그거 이제 낮추기 위해 영양제도 드시고 운동도 하시고 병원 상담도 받으시고 오히려 건강을 더 주기적으로 챙기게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자,
혈액은 잘 나오고 있어요. 거의 다 하셨어요. 어지러운 거 없으세요?
네.
네.
삼십 번은 뭐죠?
삼십 번은 동작.
동장. 어, 동장. 스물두 번에서 여덟 번. 동장. 오십 번 은장, 백 번 금장.
네. 끝나, 끝나셨어요?
예.
안에 뺄게요.
자, 끝나면,
빠꾸.
끝나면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잠시만요.
네. 네.
죄송해요.
자, 혈액을 하고 십 분간 휴식. 혹시 어지, 어지럼증이 있, 있을 수 있으니까, 그죠?
네네네.
십 분간 휴식 후에.
네, 헌혈증 받아서 기아자동차
그런 걸 의뢰 한번 해라.
노동조합에서 모으고 있는 헌혈증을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런 거는 어디 가서 의뢰를 해야 돼?
네, 여기 보시면 선물 스타벅스 카드랑 제이십칠 대 기아자동차 화성지부 화성지회에서 선물하는 선물을 받아서 갑니다. 변상민 지회장님 화이팅입니다.